그 마동석 배우님께서 요 무게를 끝까지 집어넣고 이거를 하시는 걸 보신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어. 할 수 있어요?
뭐 도전은 할 수는 있습니다.
백사십 킬로그램에 걸었어요. 쭉 이게 된다고? 아, 아니, 안녕하세요, 은디님.
어, 안녕하세요.
아, 퇴근 시간인데 아직도 퇴근.
아, 네. 아, 아, 예, 예, 예. 아, 퇴근 이제 벌써 시간이 그렇게 됐네요.
아, 예. 아니, 오늘 뭐 저한테 운동하는 거 알려주신다 그래가지고.
아, 그러면 지금 시간 괜찮으시면 가실까요?
아, 예. 지금 그러면 헬스장 바로 가는 건가요?
네.
이, 이건 뭐예요?
아, 제 프로틴 쉐이크인데.
근데 팔뚝이, 아.
아, 네. 이건 그냥 장신이.
<laughs> 그럼 운동하러 가시죠.
네, 한번 가보시죠.
예.
어, 어, 피디님 먼저 와 계셨네요?
아, 왜 이렇게 늦게 왔어요?
아, 저 준비를 또 세팅을 하고 와야 되니까.
아, 다 참.
네. 아, 이거 같이 뭐 바로 한번 시작을 좀 해볼까요? 어떻게?
진짜 운동 많이 하시나 보다.
네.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뭐 팔 두께가 막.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body check 좀 먼저 한번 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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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주, 중요해가지고 이거 보고 body check!
아, 바디 체크 이게 해야 되는 거예요?
아, 이제 된 것 같은데 한번 가시죠. 네, 네네네, 한번 가시죠.
아, 다 됐나요? 아, 예. 그럼 뭐부터 하죠, 운동을?
네. 일단은 제가 오늘은 무분할로 좀 진행을 할 예정이어가지고 저도 사실 전문가는 아닙니다.
네.
저도 뭐 배우지는 않았고 반박을 하실 수 있으면 얼-, 얼마든지 반박해 주셔도 겸허히 수용할 수 있기 때문에 <laughs> 지금 근데 신발을 좀 신어야 할 것 같긴 한데, 예.
네. 아, 근데 저는 뭐 반박할 게 없어서. 아, 네, 뭐 챙겨, 아, 뭐 슬리퍼 신고 운동하는 건 아니죠?
아, 그쵸, 그쵸. 그렇게 이제 또 헬스인의 기본 예의가 아니기 때문에.
네. 어, 뭐 장, 장, 장단이도 따로 운동을 하시나요?
아, 예, 하체도 열심히 하죠. 예.
어,
남자는 역시 하체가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피티를 뭐 따로 받거나 했던,
저는 고삼 때 그 이제 수능 끝나고 약간 이제 뭐 살 빼는 시기니까 그때 한번 처음 살짝 해봤다가 제가 군대 제대하고 십구 년도쯤 그때부터 이제 제대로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
어. 아, 피티를 따로 받은 거예요?
예. 피티는 안 받아봤습니다. 이제 순수 이제 손, 혼자, 혼자 하고 저희 아버님이 그 홍천의 십일 사단에 계실 때 씨름으로 부대를 제패하셨던 뭐 그런 분이셔가지고 홍천 십일 사단 모 대대 저희 아버지가 씨름왕 출신이세요.
아, 그럼 이게 그냥 혼자? 이 몸이? 아, 아, 근데 약간 그 군대 이야기는 반이 뻥이라고.
네. 아, 아.
그럼 처음에 이제 운동을 뭘 하는지 한번 보여주시죠.
일단은 어 제가 오늘 보여드릴 게 많으니까 등 운동부터 바로 먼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죠, 좋죠, 좋죠.
알겠습니다. 한번 가보시죠. 여기 영어로 보시면 lat pulldown이라고 적혀 있는데 lat이 쉽게 말해서 광배입니다.
네.
등에 있는 광배.
아,
Pull down, 잡아당겨서 내리다.
네.
그래서 잡아당겨서 광배 운동을 하는 기구라고 봐주시면 되고, 보통 피디님 많이 보셨던 자세가 이제 대부분 보시면 약간 이렇게 잡고 이렇게 많이 당기세요.
네.
제가 오늘 알려드리고 싶은 건 이것도 너무 좋은데, 제가 정말 좋아하는 그 보디빌딩계의 레전드 등을 가지신 도리안 예이츠라는 선수분이 계세요.
음.
네, 외국분이신데 그분이 항상 하시는 말씀이 lat pulldown을 바깥으로 넓게 잡고 하지 마라.
네. 네.
무조건 undergrip.
네.
Undergrip이라 하면 손바닥이 하늘을 향하게.
아, 이걸 그렇게 잡는다고요? 어, 난 며칠 전에 헬스장에서 그렇게 잡는 아저씨 봤는데 나는 완전 초보라서 그렇게 잡은 줄 알았는데, 아, 내가 초보였구나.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맞아요, 맞아요. 아닙니다. 그분이 오히려 찐 고수일 확률이 높습니다. <laughs> 우와! 약간 undergrip으로 narrow, 좁게 잡는 그립을 좀 추천을 드립니다.
음,
왜냐면 요게 훨씬 더 가동 범위가 좋고 쭉 내렸을 때 이 그 등 가운데에 두 개 기둥이, 기둥이 있거든요.
어,
그게 끝까지 딱 먹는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어, 한번 보여주시죠, 한번.
일단 한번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마지막에는 쭉 버텨주다가 살살 놔주시면 됩니다.
음,
그리고 또 바로 body check! 여기는 이제 pec deck fly라는 머신인데요.
네.
혹시 피디님 원피스 보셨습니까?
만화 원피스요?
네.
어, 거기서 뭐 어떤 게 있어요?
원피스의 이제 그 샹크스가 루피를 지키기 위해서 한 팔을 내줍니다.
아, 예.
그래서 샹크스는 팔이 하나밖에 안 남았거든요.
네.
왜 그런지 아십니까? 한 팔로 운동을 하면 효율이 좋아지기 때문이에요.
어,
그래서, 그래서 샹크스는 one arm을 하기 위해서 팔을 버렸다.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한 팔로 운동을 하겠다는 거예요, 그럼 지금?
<laughs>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가슴 운동을 하거나 무슨 운동을 할 때 약간 자극이 안 온다, 약간 이런 느낌을 받으시는 분들이 종종 계세요.
네.
근데 그분들한테 제가 진짜 추천해드리는 게 한 팔로 해보시면 확실히 다릅니다.
이거 어디서 배운 거예요?
그 이제 뭐 유튜브에서도 저 엄청 많이 배워. 저도 사실 잘 몰라요. <laughs> 보통 one arm으로 할 때는 이제 당연히 한 팔로 하겠죠.
네.
그리고 나머지 한 팔은 어디를 가냐, 자기의 가슴을 잡아줍니다. 그래서 얘가 자극이 들어오는지 안 오는지를 봐줘야 돼요. 이거 되게 중요한 작업입니다.
아, 네.
그래서 보통 이 정도로 해가지고 한 팔당 뭐 예를 들어서 무게별로 한 십 회 혹은 십이 회 정도 진행을 해주시면 요렇게 좋네요.
네. 만족하시는 것 같은데.
아, 그럼요, 그럼요. 그 다음은 이제 등이랑 가슴을 했으니 이제 팔을 좀 해야겠죠?
아, 바로 팔이에요?
아, 그렇죠. 그래서 여기 보여드리고 싶은 건 많으나 시간이 또 한정돼 있기 때문에 그 보여드릴 거는 처음 이제는 삼두 보시면은 요 부분이 삼두예요.
아, 정확히 보이네.
약간 말발굽처럼 생겨 있는 게 있는데 이게 보통 약간 유전에 따라서 좀 모양이 다 다르게 생겼을 수는 있습니다.
어. 아, 이거는.
네, 맞아요.
먼저 케이블 푸시다운입니다.
아, 이거.
이것도 아마 헬스장 다니시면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죠? 보긴 했죠.
그리고 되게 많이 그 피티 선생님분들이 많이 가르쳐 주시는데 케이블을 푸시, 눌러서 다운시키는 거예요.
어.
이렇게 하시는 거는 당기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이게 요것도 좋은데 조금 더 이 삼두의 자극을 많이 느끼시려면 진짜 말 그대로 푸시 다운, 눌러주, 눌러주셔야 됩니다.
네. 음.
팔꿈치는 최대한 고정된 상태에서 쭉, 쭉.
확실히 근육이 많이 나오네, 그렇게 하니까.
네, 그쵸. 자극을 잘 먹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벼운 무게로 좀 약간 피를 넣어주고, 그 다음에 이제 무거운 무게로 좀 약간 이제 부하를 많이 걸어줘야 되는데, 그거는 이제 케이블이 아니라 바로 진행을 하게 됩니다.
어. 음. 음. 음.
네.
아.
바로 진행을 이제 하게 되는데, 그래서 아마 혹시 뭐 보신 분들도 계실 텐데 그 마동석 배우님께서 요 무게를 끝까지 집어넣고 <laughs> 이거를 하시는 걸 보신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어. 할 수 있어요?
저는 <laughs> 뭐 도전은 할 수는 있습니다. 네.
어, 도전 한번 해볼까요? 백사십 킬로그램을 걸었어요.
근데 이게 말씀드렸던 것처럼 도르래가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순전히 백사십은 절대 아닙니다.
오.
이 상태에서 쭉,
이야.
쭉.
이게 된다고? 아니, 근데 마동석 챌린지 이거 백사십 킬로그램 아무나 할 수 있는 거 아닌가? 아! 우와!
그래서 이제 이두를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양쪽에 잡아주시고, 이게 보통 뭐 이렇게 덤벨 컬들 많이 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걸 좀 섞어서 이, 이 앞에 있는 전완근이랑 같이 좀 단련을 하려고, 그래서 요거를 제 몸 쪽으로 한 번씩 쭉 당겨줍니다.
응. 응.
그러면은 여기 보시면은 전완도 올라오고 이두도 같이 올라오죠.
음. 응.
이게 정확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저만 그냥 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하고, 그다음 다시 내려서 이렇게 한번 들어줍니다. 하나, 이렇게 해서 총 한 다, 한 무게별로 한 다섯 세트씩 쭉쭉 먹여주면 됩니다.
음.
이렇게
와.
이두 체크! 있습니다.
어.
이것도 네.
아, 근데 자꾸 바지를 올리는 게 약간 습관 같은 약간 어.
아, 이거 헬스인들 아마 공감하실 텐데 이거 보여줘야 되거든요.
아, 어필이에요?
네, 보여주세요.
어.
장, 장식용입니다.
아, 아,
장식용이기 때문에 가려져 있으면, 목걸이 비싼 거 사면 어떠세요?
어, 보여줘야 돼.
보여주고 싶으시죠?
어.
반지 비싼 거 사면 어떠세요?
아, 보여줘야지.
보여주고 싶... 여기 단백질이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네, 비싼, 비싼 다리이기 때문에 단백질 엄청 많이 먹었죠.
아. <laughs> 와, 이거 다 얼마가 들어간 거야, 단백질이. 몇 통이 들어간 거야.
단백질 진짜 많이 먹었습니다. 네.
어.
안 먹어본 단백질이 없을 정도로. 그럼 이제 마지막, 마지막 코스, 오늘의 코스 요리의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이에요.
네.
아,
맞아. 오늘 완전 피디님 완전 돈 벌어 가시는 겁니다. 네, 네, 네.
아 그래요?
그럼요, 그럼요.
본인은 유튜브에서 공짜로 배워놓고 이거 어디서 배운 거예요?
<laughs> 그 이제 뭐 유튜브에서도 저 엄청 많이 배워. 하체를 이제 노동을 시키는 그 기구 중에 하나인데 레그 익스텐션이라는 기구입니다. 익스텐션 말 그대로 이렇게 뻗어주는, 쭉쭉 늘려주는 기구인데 어디를 타겟으로 하냐면 이렇게 대퇴사두라고 하는 근육이거든요.
음,
이렇게 보시면 약간 이렇게 갈라지죠. 요 라인이 이렇게.
야,
그리고 아까 가슴 운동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자극이 약간 나한테 잘 오고 있는지를 확인을 해주셔야 돼요.
응,
그래서 손으로 잡아줍니다, 여기를.
어,
그래서 이제 좀 진행을 해보면 왼다리부터 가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한 다리씩 쭉 들어주면 여기가 쫙 뻗는 게 보이시죠? 요렇게 쭉 최대한 들어주시면 됩니다.
거의 머리통만 한데요?
네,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내가 이제는 한 다리로 못 들겠다라는 무게로 갔을 때 그때는 이제 두 다리로 자극을 여기다가 다 때려주시는 거죠. 이렇게. 아, 피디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예, 오늘 운동 빡세게 하시긴 하네요.
알겠습니다. 아, 그럼요. 이, 보이시죠, 여기 반짝반짝.
아, 팔.
예, 이 정도는 해야죠. 이 정도 하고 또 그 다음에 또 운동의 마무리는 단백질 아니겠습니까? 사실 본업은 저기 건강식품 엠디거든요.
네,
제가 그래서 요번에 단백질을 새로 이제 저희 롯데홈쇼핑이랑 에이치피오, 덴프스라는 브랜드랑 합작을 해서 새로운 상품을 개발을 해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예,
아, 그러면 이게 평소에 저희가 먹던 그 운동할 때 먹던 단백질하고는 약간 다른 건가요?
조금 느낌이 다르죠. 조금 느낌이 다릅니다.
음,
보통 이제 아마 많은 분들이 드시는 단백질 막 포대 혹은 커다란 플라스틱 통에 들어있는 진짜 유청 단백질만 들어있는 그런 상품 많이 드셔, 드셔보셨을 텐데, 네.
그죠? 큰 거. 맞아요. 저는 일주일밖에 운동을 안 하니까 그런 거 사면은 거의 반 이상 버려요.
네. 그쵸.
네.
그래서 저희 덴마크 프로틴 이야기입니다.
<laughs> 갑자기 가방에서 나온다고?
예, 예, 덴마크 프로틴 이야기입니다.
네.
저희 디 에디션 헬스에서 만들어낸 덴마크 프로틴 이야기는 이름만 덴마크가 아니에요.
그러면요.
실제로 덴마크에서 생산을 다 해서 직수입해서 들어오는 상품입니다.
음. 음. 근데 사실 저 같은 경우에 그 단백질을 버릴 수밖에 없었던 게 운동을 하고 나서만 먹어야 되지 평상시에 먹으면 오히려 안 좋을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어서 사실 평상시에 먹을 수 없기 때문에 그냥 버린 거거든요.
네. 네. 그쵸. 맞아요. 근데 저희 제품 같은 경우에는 그것만 넣은 게 아니라 일단은 기본적으로 건강 기능식품입니다. 그래서 식약처의 인증을 받은 제품이기 때문에 그냥 일반 단백질, 일반 그냥 저희가 먹는 단백질이랑 좀 다르고, 그리고 그 말씀드렸던 것처럼 단백질은 되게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여기는 유청단백뿐만 아니라 산양유 단백, 그 다음에 뭐 초유단백 등등등 굉장히 많은 단백질이 들어가 있어요.
음, 음, 음,
근데 그게 다 어디서 왔냐면은 뭐 덴마크, 핀란드, 프랑스, 유럽 각지에서 온 단백질 좋은 원료들을 가지고 덴마크에서 직접 생산을 한 제품이기 때문에 되게 먹기 편하고, 그리고 그 피디님 말씀하신 것처럼 운동할 때만 먹는 게 아니라 요거를 사무실에다 하나 놓고, 예를 들어 아침 못 먹었다 그러면 대신 먹고, 운동 끝나고 안 해도 먹어도 괜찮은 프로틴이죠.
음, 음, 음. 아, 운동을, 운동을 안 해도 먹어도 돼요? 뭐, 뭐에 좋은 거예요, 그러면?
일단은 기본적으로 그 프로틴이 다 들어가 있고요. 세 스푼만 딱 타서 먹으면 이십 그램 단백질을 채울 수가 있고, 그리고 또 하나로 요즘 혹시 피디님 그 당 스파이크 들어보셨어요? 혈당 스파이크? 그게 약간 살을 찌게 하는 주범이다라는 게 굉장히 에스엔에스에 되게 많은 트렌드거든요.
음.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그 이눌린 추-, 치커리 추출 분말이 들어가 있어서 혈당 그리고 콜레스테롤, 그다음 배변 활동에 도움을 주는 성분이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단백질만 먹는다 이게 아니라 그런 좋은 원료들까지 다 같이 먹을 수 있는 건강기능식품인 거죠.
아, 그럼 저희 어머니 같은 경우에도 약간 단백질 같은 거를 따로 챙겨 드시고 싶어 하시는데, 제가 운동할 때 먹던 거 드리긴 좀 그렇잖아요.
네. 그쵸, 그쵸, 그쵸.
아, 이런 거 드리면 되겠구나.
어머님한테, 부모님한테 진짜 효도 선물로 진짜 최고고, 그리고 부모님만 또 챙기기에는 자기도 건강해야 되잖아요.
아, 네.
그래서 저희 또래 이십 대 후반, 삼십 대, 이십 대 초반까지 모두 다 사십 대까지 드실 수 있는 그런 전 연령대 제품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근데 또 사실 또 우리는 뭐 당 스파이크고 뭐고 지금 일단 운동을 했으니까 근육량 향상에도 도움이 되는 건 맞죠?
그럼요. 채워야죠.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저 그럼 멸치 탈출할 수 있어요, 이거 먹으면?
멸치 탈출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이거 사시면은 저희가 보틀이랑 스푼까지 같이 드리거든요. 그래서 요거에다가 이제 저희 제품을 하나, 그다음에 이거 뚜껑 닫고 조금만 흔들어 주시면은 깔끔하게 깔끔하게 섞입니다.
아, 이거 본인이 힘이 세서 그런 거 아니에요?
<laughs> 그건 아니에요. 그리고 또 사실 맛이 제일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플레인 맛으로 돼 있는데 진짜 뭐 남녀노소 아무나 약간 부담 없이 드실 수 있는 그런 맛이거든요. 그리고 이게 그 속이 단백질 같은 거 먹었을 때, 우유 드셨을 때 속 부글부글 거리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음.
이게 lacto-free예요. Lacto-free이기 때문에 유당이, 유당불내증이 있으신 분도 진짜 편하게 드실 수 있으세요.
아, 응, 음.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피디님.
아, 어쨌든 뭐 오늘 배운 거 제가 오늘 한번 퇴근하고 저도 오늘 집에 가면서 헬스장 한번 가보려고요.
좋아요, 좋아요.
응.
이게 헬스라는 게 시작이 반이거든요, 진짜. 가기가 너무 힘들지 한번 가고 나면은 성장은 그때부터 그냥 무한대로 늘어나는 겁니다. 여러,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 항상 댁내 평안하시고 그 가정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그 근성장하시고 관절 건강하시고 예, 뼈 건강하시고 항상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 롯데홈쇼핑 에이치피오 많이 덴프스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아.
아, 피디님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제 또 저 또 퇴근은 또 해봐야 되니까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오늘 참, 예, 예, 저도 이제 들어가야죠. 예, 예, 고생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항상 근성장 하시고 피디님. 네, 가겠습니다. 오늘 좀, 좀 잘 먹은 것 같은데.